안녕하세요. 여팀장 여바른입니다. 정책자금을 진행하다 보면 굉장히 다양한 업종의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각자가 사정이 다르고 미래계획이 다르다 보니까 그에 맞는 방향성과 자금 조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업체 공유 하나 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업체는 기계부품 제조하는 곳이에요. 업력이 굉장히 오래되셨는데 96년도에 창업을 하셔서 거의 28년 정도 됐죠. 창업하신 지. 근데 매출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심지어 기대출도 좀 있으신 편인데 매출을 우선 보면 2019년에 1억 3천, 2020년에 1억 8천, 21년도에 2억 6천, 그리고 22년도에 2억 3천으로 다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늘어나는가 싶으면 다시 줄어들고 다시 반등하는가 싶으면 다시 쪼그라들고를 반복하는 업체였고, 기대출은 재단에 3천만 원, 이금융권에 총 합쳐서 1억 2천가량 정도 있었고 차량 담보로 2,500만 원 있었어요. 그리고 집담보도 사업자 대출로 받은 게 있었는데 이게 1억 조금 안 되게 있었어요. 그리고 신용은 아무래도 이금융권이 좀 크게 잡혀 있어서 안 좋았는데 KCB가 600점 중반대였고 나이스가 700점 중반대. 생각보다 좀 많이 낮죠. 업체 미팅 다니다 보면은 이런 조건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님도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거절당하고 또 거절당하고 이금융권도 한도가 다 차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저희한테 요청을 주셨던 거였어요. 이런 조건을 가진 업체는 받을 수 있을까요? 다시 정리해볼게요. 업력도 30년 정도 됐고 신용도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에요. 매출은 1억 중반에서 2억 중반대로 좀 이렇게 변동이 심한 업체였고 총 기대출이 작년 매출, 신고한 매출액과 거의 비슷했어요. 여기 해당 업체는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5천만 원 받아가셨습니다. 여기는 연초부터 할 수 있는 곳은 다 시도해봤던 곳이에요. 일반 제조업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곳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만 조건 사항들이 좀 좋지는 않았죠. 여기는 여러 번의 거절이랑 피드백, 보완 사항들 이것저것 많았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둘씩 해결을 하다 보니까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5천만 원을 받아가셨던 거였어요. 조금 시간이 걸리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대표님께서 차분하게 오랫동안 잘 기다려주셨고 바쁘신 와중에도 협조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쉽지는 않은 조건이었지만 그래도 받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금 성공 사례 후기는 저희 엘아이파트너스 블로그 가시면 굉장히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주세요. 아래 링크도 걸어놓을게요. 대표님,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올해 받을 수 있는 자금은 대부분 소진되고 있는 것 같고 나는 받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앞길은 막막하고 걱정도 많고 굉장히 암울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체의 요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내가 아직은 받을 수 있는 자금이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대표님께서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닙니다. 혹여나 우리 업체가 아직 받을 수 있는 게 남아있는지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 주실 부분들은 아래 댓글에 상담폼 남겨놨으니까 그쪽에 꼭 문의 부탁드릴게요. 주저하지 말고 문의 주세요. 상담하는데 비용은 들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표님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팀장 여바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